아, 자기소개 해야 돼.
하나, 둘, 셋.
아, 같이 하는 거예요?
아, 너무. 안녕하세요. 펜톤미술학원 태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공예과 이십이 학번으로 합격한 김윤수입니다.
와. 서울대 공예과 모집 인원이 열네 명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열네 명 중에 한 명으로 이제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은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학교를 제가 개강한 지 한 이 주 정도 돼서 다니고 있는데도 아직은 내가 정말 여기 다니는 게 맞는 건지 살짝 실감이 안 나고 저도 아직은 조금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서울대는 상위권 대학이잖아요. 수능 성적이랑 내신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는 수능 성적은 국어랑 영어랑 사탐 두 과목은 일 등급 나왔고 수학은 오 등급 나왔고, 그리고 내신은 제가 검정고시를 봤기 때문에 비교 내신이라고 해서 그냥 수능 성적을 환산해서 내신도 같이 계산하는 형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음. 서울대가 지금 수학이 들어가나요?
아, 수학이 감점제로 들어가는데 그 백 분이나 표준 점수로는 안 하고 이제 삼 등급까지는 감점이 영 점이고 사 등급부터 영 점 사 점씩 이제 감점되는 형식으로.
음. 그러면 오 등급이니까 몇 점 감점인 거죠?
영 점 팔 점 감점.
영 점 팔 점. 수학에서 감점을 제외하고는 다 일 등급을 받으신 거네요.
네.
이제 시험 본 지 조금 지나긴 했지만 시험장의 분위기가 어땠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저희는 학교에서 시험을 안 보고 따로 인천에 있는 컨덴시아 센터? 홀인지 어디 가가지고 거기서 실기시험을 봤는데 사람이 일단 엄청나게 많았고 거기서 <laughs> 어, 엄청 커다란 강당 같은 데서 이제 공예과랑 디자인과랑 동양화과랑 이제 다 같이 미술대학 모여서 시험을 봤는데 옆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이제 경쟁자니까 되게 서로 뭔가 눈치도 이렇게 힐끔힐끔 보면서 <laughs> 뭔가 아, 좀 삭막한 분위기였다.
시험 주제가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시험 주제는 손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게 주제였고 문제가 이제 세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일 번 문제가 연필만을 사용해서 자신의 묘사력과 표현력을 보여주는 것이었고, 네, 이 번 문제가 색연필만을 사용해서 색상 활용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었고, 삼 번 문제가 원하는 재료를 사용해서 이제 자신만의 독특하고 개성 있는 표현력을 보여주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아, 손에 안 일 번이. 음. 와, 되게 정말 표현력 위주의 주제네요. 주제를 받자마자 혹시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또 처음에는 되게 표현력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니까, 근데 서울대가 이렇게 표현력 위주의 시험을 내는 게 사실 일반적이진 않아서 뭔가 숨겨진 의도가 있지 않을까라고 조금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문제풀이를 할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손을 따로따로 세 개를 그리라는 말이 없기는 했어서 손을 뭔가 조합을 한다던가 아니면 손으로 어떤 형상을 만든다던가 하는 식으로 푸는 사람도 되게 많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손으로 뭔가 형상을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손 자체로 나올 수 있는 동세나 그런 거에 좀 집중하고 싶어서 손 세 개를 배치하는 형식으로 문제풀이를 했습니다.
음. 그럼 말 그대로 손 자체에서 나올 수 있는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걸 전략으로 택하신 거네요.
네.
어떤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셨어요?
일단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 다 좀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문제에 잘 맞으면서도 세 개가 동시에 그려졌을 때 손의 다른 매력 포인트들을 조금 잡을 수 있게 하는 전략으로 조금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일 번 문제에서는 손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동세를 찾아서 표현력을 올리는 걸 위주로 했고, 이 번 문제에서는 조금 안쪽의 주름이나 실루엣 안쪽들에 있는 그런 피부가 이렇게 구부러졌을 때 어두워지는 그런 부분과 팽창됐을 때 밝아지는 그런 거에 집중을 해서 그리자고 생각을 했고, 이제 이 번 문제에서 안쪽의 주름들에 집중을 했으니까 삼 번 문제에서는 외부 실루엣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곡선의 형상들을 좀 살려주자라는 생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일 번은 손의 아름다운 동세를 보여주고자 하셨다고 했는데, 음, 본인이 생각하기에 손에서 제일 아름답게 나올 수 있는 동세가 어떤 거예요?
사실 손이 이렇게 크게 보면 손바닥이 있고 손등이 있고 이렇게 두 면으로 나뉘어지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판판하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손바닥 내부에도 이제 관절들이 있어서 손바닥이 이제 이렇게 휘어지면서 손등과 손바닥이 동시에 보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손바닥 내부에 어둠을 찝으면서 조금 그림이 더 힘있게 나올 수 있고 그렇게 양면이 보여지는 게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저런 포즈를 취하도록 그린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손바닥 자체에서 나올 수 있는 어둠을 계획을 해서 들어가신 거네요?
네, 전에 손을 연습을 할 때도 조금 손에서 어둠을 찝을 수 있는 부분들을 확보해놓고 들어가면 좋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준비를 했어서 어둠을 찝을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런 동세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주제만 보자면 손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다기보다는 정말 손 자체를 아름답게 뭐 이렇게 모사하는 거가 주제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본인의 생각을 어떻게 담으려고 혹시 노력을 했을까요? 두 번째 주제에서는.
아, 문제에서 자신의 색상 활용 능력을 보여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주, 그 재료도 색연필만을 사용해야 했기 때문에 색연필을 사용했을 때 어떤 걸 손에서 뽑아내면 좋을지를 먼저 고민을 했고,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손이 다양한 성-, 동세들을 취할 때 주름이 크게 지면서 어두워지는 부분과 펴지면서 밝게 되는 부분이 나뉜다는 걸 생각을 했고, 그래서 어두운 부분에는 조금 더 블루 계열의 어두운 색깔들을 넣자라는 생각으로 했고, 밝은 부분에는 옐로우나 뭐 그린 등의 밝은 색 계열로 표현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여러 가지 색깔을 쓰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세 번째 거의 주제 재료는 어떤 거를 선택하셨어요?
세 번째 문제 재료는 색연필을 사용했습니다.
색연필은 자신이 있으신가요?
개성 있는 표현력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사실 연필로는 크게 뭔가 개성이 있다거나 특별함을 나타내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색연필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이 그림이 완성에 가까워졌을 때 혹시 합격할 것 같다는 예감이 드셨나요?
<laughs> 어, 저는 사실 전혀 거의 기대를 안 하고 있었고, 서울대는 워낙 이제 경쟁이 쟁쟁한 그런 학교고, 사실 제가 실기를 그렇게 잘 봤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서, 왜냐면 제가 시험이 끝나고 나오면서 주위 사람들 거를 힐끗힐끗 이렇게 봤는데 되게 손을 조합해서 막 화병을 만드는 분들도 계시고 생각보다 되게 <laughs> 특이하게 푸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아, 살짝 나도 저렇게 했어야 됐나? 라는 생각도 살짝 들고, 그래서 어, 이걸 그리면서 합격하겠다라는 생각은 전혀 안 했던, 안 했습니다.
서울대가 제시된 조건에 충실하는 거에 되게 예민한 학교잖아요. 혹시 뭐 조건 중에 이렇게 하지 말라던가 꼭 이렇게 하라던가 하라는 문항은 없었나요?
각 문제별로 재료를 정해준 거 말고는 조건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음. 이제 이 실기를 합격을 하고 면접을 보셨잖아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정말. <laughs> 그냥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저를 이렇게 째려보고 계셔가지고 <laughs> 그림이 마음에 드냐 이런 질문이 <laughs> 있었던.
<laughs> 그냥 머리가 하얘지고. 어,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아, 내 실력이 이 정도다.
보통 이제 미대 입시의 슬럼프라고 하면.